큐!
뭐 얘기를
네. 어떤 채널을 어떻게 하라고요?
저희 저 저기 홍보하는 거?
네. 계룡산 영맨 구독, 좋아요.
아, 저는 계룡산 영맨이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
뭐 선물 주나요?
선물 드리죠.
뭐 주십니까?
일단은 <laughs> 마음의 선물을 드리고 <laughs> 운동하는 거, 제가 운동에 많은 관심 있고 저도 운동을 오래 해서 어떻게 하면은 복근이 생기고 살이 빼지고 그런 거를 제가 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
MTB 자전거 막 이런. <laughs> 자전거 하나 거십시오. 네. 아. 아하, 알겠습니다.
네.
지켜보겠습니다. 이 계룡산을 배경으로 여기 오셔서 자, 뭐 간단한 운동, 서서 할 수 있는 운동 하나 해주십시오.
서사스 운동은 뭐가 있지?
복근이 있어요, 없어요? <laughs> 없는 거 아니야?
근데 여기서 차마 벗지는 못하겠고,
아, 집에 가서 벗고 찍으십시오. <laughs> 아, 있는데 못 보여주는 게 안타깝다, 지금.
네, 그렇죠.
아니, 그 옷을 이렇게 딱 붙여보세요. 있나? 자, 옷을 쭉 붙이고 이렇게 해보십시오.
아, 당연히 있죠.
어디 있나?
원래 이거 옷을 벗어야 되는데,
<laughs> 여기 지금 어르신들이 계신 관계로 못 벗어.
네, 자기 어르신도 계시고 어머니도 계시고, 이거 참 어떻게 말로 표현을 못하겠고 보여주고는 싶고.
혼나. 아이고, 어쩌면 좋아. 참. 계룡산 영맨님의 복근은 영맨님 채널 가서 보십시오.
네, 그렇죠.
음악 깔고 자막 넣고 운동하는 방법 이런 것들 클래스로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저 스승님으로 저 잘 모실 거죠?
네, 앞으로 받들어 모시겠습니다.
받들어 보시는 걸로.
네, 꼭 구독은 제가 올릴 때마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
<laughs> 친구 한 10명 정도한테 구독 좀 누르라고.
홍보도 많이 하겠습니다.
폴카 언니 좀.
아니, 저희 진짜 스승님 배울 게 너무너무 많아요.
네. 그쵸?
제가 그전에는 몰랐었는데 친구 소개를 이렇게 저도 이제 알게 됐는데 나중에 이제 유튜브를 하신다고 말씀을 듣고 나서 제가 배우고 나서 보니까 진짜 이거는 앞에 계셔서 그러는 게 아니라 배울 게 너무너무 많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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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
진짜.
그 친구님도 유튜버잖아요.
네. 네.
제가 만들어준.
네.
그분은 계룡산 H.
H. 저는 계룡산 영맨.
영매. 다 계룡산이야.
네.
저도 이제 곧 계룡산 주식도사라고 하려고 주식을 시작해서 2만 원, 10,000원 벌고 있거든요.
<laughs> 네.
곧 기대하십시오.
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.
화이팅.
화이팅!